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온라인을 통한 비대면 행사들이 늘고 있습니다. 온라인 전시와 해설, 개소식 등 일상 속 풍경도 바뀌고 있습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실시간 방송을 통한 온라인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대면 행사가 취소됐기 때문입니다.
대면으로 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온라인으로 좀 진행하게 되었고, 온라인으로 하면은 좀 많은 분들이 온라인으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함께 즐기는 듯한 그런 생동감 있는 개소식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내빈들의 축하 인사말도 영상 메시지로 대체됐습니다. 시청자들도 실시간 방송을 보며 궁금증이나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어울림센터는 복지 사각지대의 어르신들이 이웃과 소통하며 노후를 보내도록 돕기 위해 마련된 공간입니다. 센터에는 공유 부엌과 운동재활, 문화 프로그램 등이 운영됩니다. 부산도시공사와 LH부산울산지역본부는 영구임대아파트 내 빈 상가를 무상 제공했습니다. 북구는 올해 말까지 지역 내 5곳의 센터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속되면서 생활 속 풍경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